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면의 힘을 얻는 마음 치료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내가 진짜 죽을 각오를 하고 내 잘못을 시인한 적이 있습니까? 이걸 좀 우리의 가정으로 가져오면은 혹시 내가 부부간에 이혼될 것을 각오하고 내가 나의 잘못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또는 부모 자식 간에 내가 진짜 나쁜 아버지고 나쁜 엄마라고 평가될 수 있는 일들을 자식한테 말해본 적이 있고 고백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엄마 아버지한테 정말로 내가 이렇게 나쁜 자식이었습니다 라고 평가받을 만한 이야기를 자복한 적이 있습니까? 회사에서 잘릴 수 있는 일을 나는 내가 스스로 자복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어제 다윗의 고백을 말씀드렸죠. 다윗은 지금 죽을 각오를 하고 죄를 자복했습니다. 지옥 갈 거를 각오하고 자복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더 이상 내가 하나님 앞에 예물과 제물을 드리면서 자기의 의로 나를 가리지 않고 나는 진짜 죄의 지배받는 존재로서 죄인일 뿐입니다라는 자복을 했습니다. 지옥 가겠다는 선언이었죠. 다윗은 하나님께 죄에 대한 엄청난 징벌과 지옥의 문에 서서 대기하라는 말을 들을 줄 알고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생각은 빗나갔습니다. 왜냐하면요, 율법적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내가 내 죄를 인정하지 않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율법의 목적은, 율법을 준 이유는 죄인으로 하여금 죄인으로 드러나게끔 하기 위해서 율법을 준 겁니다. 율법으로는 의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 줬는데, 우리는 왜 율법주의를 통해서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내게 있어서 나는 선과 악을 내가 판단하면서 선을 추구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이 자체로서 나는 내가 존재 자체가 무가치하고 진짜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존재인데 나는 왜 그렇지 않은 존재라고 내가 뭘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착각하고 있을까요? 어쩌면 근본적으로 바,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한 게 이런 자기 존재 인식에서 그 자기 성찰에서 나온 얘기 같습니다. 바로 지옥 가고 하나님의 그 엄청난 징벌이 있을 것 같은 두려움 속에서 자기 존재를 고백했지만 예상은 빗나갔죠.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엄청난 영적 깨달음이죠. 다윗이 고백하자마자 곧 그 즉시로 죄 사함의 은혜가 임했다는 거죠. 다윗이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 이 죄의 용서함을 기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죄 용서함 받을 줄 알았다면 그렇게 영혼의 진액이 마를 정도로 고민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죄 용서함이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고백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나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고생했던 그 엄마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조금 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게 겹겹이 쌓여서 지워지지 않는 상처처럼 내 안에 분노의 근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내 스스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내 스스로가 엄마를 등지고 도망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내가 왜 이렇게 아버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이렇게 싫을까요? 하, 가만히 놓고 보면 엄마나 아버지 그분들의 원인이 아니고 엄마 아버지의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내가 너무 한심하고 초라해서 나오는 분노는 또 아닐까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우리는 내 죄를 자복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근본적인 죄의 자복은 인간 자기 존재에 대한 자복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에 어? 상태를 보니 내 마음속에는 죄밖에 없네요. 그 죄는 자기의 정욕과 탐심과 정욕 다 나를 위해 살아가는 내 욕심밖에 없더라. 근데 나는 마치 내가 그 율법의 계율을 몇 가지 지키고 뭐 좀 바르게 살려고 하는 노력 하나 가지고 마치 내가 죄인이 아닌 양 살아가는 그런 아주 가증스러운 존재였다는 사실.
야, 참 무서운 얘기죠? 다윗은 이 기도를 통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진정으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 십자가의 죽음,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한다는 사실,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한다는 사실, 이 당위성을 깨닫는 것이겠죠. 이 당위성을 깨닫는 고백, 내가 이런 존재라는 고백. 다윗은 죄인의 고백을 하고 죄 용서함 받은 확신이 있은 후에 이상한 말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방금 전까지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그래도 저에게는 조금이라도 내가 여태까지 좀 한 게 있어요. 이렇게 나쁜 놈만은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나쁜 놈만은 아니잖아요. 라고 주장에다가 온전히 내가 이런 존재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자기를 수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죄악을 사함받는 그 평안이 내게 내려오는 거죠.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게 순간 이루어지는 거였어요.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와, 지금 죄의 사함을 받으니까 다윗은 스스로가 죄인이 아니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거룩한 자요 경건한 자라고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죄사함을 경험합니다. 죄 용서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로 거룩하게 된 자기 자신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기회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라. 그리고 빨리 주께 기도해라. 내가 죄인입니다. 내 존재가 이렇습니다. 라고 빨리 가서 고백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를 수용해라. 주님께서 오늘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준다. 주의 손이 주여로 나를 누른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느끼고 깨닫게 해주는 이 고통이 있다. 네가 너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너가 너를 수용하지 않을 때 너는 이렇게 여름 가뭄에 마른 같이 된다. 뭐가 네 마음이 크게 고통스럽고 괴롭고 메마른 자가 된다. 네 죄가 홍수같이 너를 덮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을지라도 그 죄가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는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처럼 탐심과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런 상태에 있잖아요. 나는 나를 우상으로 섬기는 우상숭배적 존재잖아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죄에 지배받는 전적인 존재라 할지라도 그게 나한테 더러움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 하, 참 이게 어, 뭐랄까요. 저는 이제 이런 거를 깨달았은 게 이런 말을 하겠죠. 그렇다고 뭐 내가 세상에서 무슨 죄를 이렇게 많이 짓고 살았겠습니까? 이건 마음의 문제거든요. 지금 다윗의 이 말은 어떤 사람의 죄가 홍수같이 많다고 하더라도 다 용서받을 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홍수 같은 죄란 갖가지 죄를 지은 행위와 횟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왕으로 군림하는 다양한 죄의 지배를 의미하겠죠. 다윗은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생각으로 진실한 죄인의 고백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거룩한 주님의 누르는 손, 주님의 누르는 손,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드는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다윗의 마음속에서 지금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죄에 대한 회개를 하게 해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에 의해 고백이 이루어진 자만이 죄의 용서함을 받아 죄인이지만 경건한 자로 칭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영적 진리, 다윗은 하나님께 외치며 찬양을 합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거짓된 자기 존재를 발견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어떻게 한순간에 이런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다윗은 찬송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찬송을 하라고 요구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믿음으로 죄의 용서함을 받아 의인이 된 자이며 마음이 정직한 자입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누군지 혹시 답을 얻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누르시는 거룩한 손으로 인해 자기가 죄에 지배받는 죄인이라고 고백한 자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진짜 축복은 주의 누르시는 거룩한 손이 나를 괴롭힘을 당하는 자인 것입니다. 내가 내 존재의 죄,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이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이 사실을 깨닫는 것, 주님께서 지금 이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나를 누르고 계신 것입니다.
주야로 나를 누르고 계신 주님의 거룩하신 손, 내 죄를 내가 스스로 토설하게 만드는 주님의 누르는 손. 다윗은 찬송할 자격이 있는 자인 진실한 죄인의 고백을 한 자, 그 한 사람을 경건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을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 정직한 자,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리는 것은 시편 삼십이 편과 삼십삼 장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으로 축복된 표현들이죠. 이 모든 표현이 찬양할 수 있는 자들을 위해 준비된 용어들입니다. 이 표현된 용어를 보기만 해도 찬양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나는 어떠한 자? 나는 어떠한 자? 내가 진짜 죄에 지배받는 존재라고 고백한 자, 진실한 죄인의 고백이 이루어진 자, 주의 누르시는 거룩한 손으로 인해 자기가 죄에 지배받는 죄인이라고 고백한 자, 그게 나라면 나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상모야, 너는 경건한 자야. 너가 정말로 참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야. 너가 고백한 이 신앙 고백은 진짜 정직한 자로서의 고백한 거야. 넌 정직한 자야. 그런 네가 죄인이지만 의인이란다. 너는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하나님의 나라야. 너는 하나님의 기업을 유업으로 이어받을, 유산으로 받을 선택된 백성이야. 상모야, 너가 진짜로 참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야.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인정해 주시고 계신다는 표현, 이것이 바로 뭐냐면 주님의 누르시는 거룩한 손으로 인해 자기가 죄에 지배받는 죄인이라고 고백한 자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런 평가를 받는 자가 바로 나라고 하는 행복한 순간들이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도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